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레모나예요. 네, 오늘은 이렇게 어, 사탕이라 뭐가 많죠? 어, 오늘은 <clears throat> 할로윈이라고 학원에서 어, 먹을거리 받은 거 하고 어, 이 스티커 후기를 남겨볼 건데요. 어, 그럼 먼저 어, 스티커부터 보러 가실까요? 고고싱! 네, 이렇게 스티커 두 장 있는데요. 어, 한번 이것부터 먼저 뜯어보도록 할게요. 똑같은 거지만. 으, 과연 뭐가 들어가 있을까요? 사실 뭐 기대는 안 돼요. 오! 좋은 거 나왔어요, 여러분들. 이렇게 이렇게 홀로그램이 먼저 나왔고요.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리프와 로즈라고 되어 있고요. 삐에로, 레이디, 레이니 이렇게 네 개, 네 개가 있고요. 여기에는 이렇게 코디할 수 있는, 이렇게 꾸밀 때 사용할 수 있는 스티커예요. 그리고 마지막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. 마지막으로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. 으이. 이번에는 무슨 스티커가 있을까요? 뭐, 어, 마지가 나왔으면 좋겠는데. 오! 여러분들, 마지는 안 나왔지만 고소시스터즈가 나왔습니다, 여러분들. 그리고 당랑, 루키, 써니 이렇게 이렇게 합해서 여덟 장이 있습니다. 이렇게 합해서 여덟 장이 있고요.
이거는 합해서, 이건 합해서 네 장이에요. 이건 합해서 네 장이고요. 그럼, 그럼 이번엔 대망의 마지막 먹을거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자, 이렇게 먹을거리가 많은데, 어, 먼저 어, 화면상에서는 이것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트롤리 피자, 어, 맛은 다 똑같은 거고요. 여기 올려져 있는 토핑만 다른 거예요. 짠! 제 화면이 너무 밝죠, 여러분들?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정말 맛있습니다. 음, 음, 질긴, 질긴 듯한 느낌은 잘 안 나고요. 음, 부드러운 느낌이 납니다. 음, 그럼 이렇게 짧은 먹거리와 페어리루 스티커 후기였습니다. 안녕!